没打过的啊，这个。
可以可以。我看结束，
오늘은 가오 하나만 믿고 도장 깨기에 도전한 중국 가오충들의 격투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과거에는 일본의 대검객 미야모토 무사시나 한국의 최배달 같은 최고의 고수가 고된 자기 수련을 검증받기 위해 도장 깨기를 했지만 요즘 시대에는 잔잔바리들의 유명세를 위한 수단으로 전락했죠. 이제 서론 집어치우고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체중 사십오 킬로그램의 빈약한 중국의 한 남성이 격투기 도장에 쳐들어와 대뜸 싸우겠다고 합니다. 자신은 수년 동안 쿵푸를 독학으로 수련했고 무서울 게 없다고 큰 소리를 치는데요. 결국 이 남성의 체급을 고려해 어린 아마추어 수련생이 참교육을 하기 위해 링에 올라왔습니다.
行不行？我操，你出拳啊！这样子我有点不敢跟你打了。来，准备，准备，准备，快！这从来没打过的啊，这个。啊停！这个。啊停！
오늘은 가오 하나만 믿고 도장 깨기에 도전한 중국 가오충들의 격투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과거에는 일본의 대검객 미야모토 무사시나 한국의 최배달 같은 최고의 고수가 고된 자기 수련을 검증받기 위해 도장 깨기를 했지만 요즘 시대에는 잔잔바리들의 유명세를 위한 수단으로 전락했죠. 이제 서론 집어치우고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체중 사십오 킬로그램의 빈약한 중국의 한 남성이 격투기 도장에 쳐들어와 대뜸 싸우겠다고 합니다. 자신은 수년 동안 쿵푸를 독학으로 수련했고 무서울 게 없다고 큰 소리를 치는데요. 결국 이 남성의 체급을 고려해 어린 아마추어 수련생이 참교육을 하기 위해 링에 올라왔습니다.
停停停，行不行？我操，你出拳啊！这样子我有点不敢跟你打了。来，准备，准备，准备，快！这从来没打过的啊，这个。啊停！这个。啊停！
오늘은 가오 하나만 믿고 도장 깨기에 도전한 중국 가오충들의 격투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과거에는 일본의 대검객 미야모토 무사시나 한국의 최배달 같은 최고의 고수가 고된 자기 수련을 검증받기 위해 도장 깨기를 했지만 요즘 시대에는 잔잔바리들의 유명세를 위한 수단으로 전락했죠. 이제 서론 집어치우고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체중 사십오 킬로그램의 빈약한 중국의 한 남성이 격투기 도장에 쳐들어와 대뜸 싸우겠다고 합니다. 자신은 수년 동안 쿵푸를 독학으로 수련했고 무서울 게 없다고 큰 소리를 치는데요. 결국 이 남성의 체급을 고려해 어린 아마추어 수련생이 참교육을 하기 위해 링에 올라왔습니다.
停，行不行？我操，你出拳啊！这样子我有点不敢跟你打了。来，准备，准备，准备，快！这从来没打过的啊，这个。啊停！这个。啊停！
오늘은
不要打后脑啊！停，可以吗？三十秒，三十秒。停停停停停一下，停一下，不是这样子不行啊，这样。来，你这个出血了已经，已经出血了，还能打吗？还打？打头轻一点啊，就就踢一个扫腿吧。我现在想干嘛？十秒，十秒。对，打球轻一点。不要打他后脑啊，看准了，不要打他后脑啊！有事举手啊！这个完全可以随心，不要转身，不要转身啊！有事就举手，没举手就一直打的啊！不要老是说你是高手，人高手，说的不能闪。啊，停停停停停，确定不打了吗？不打了是吧？
바싹하게 튀긴 새우깡 같은 몸뚱아리가 두 동강이 나지 않을까 경기 내내 가슴이 조마조마했는데요. 다행히 심판의 배려로 죽음만은 면한 가오충. 앞으로 이백 년만 더 수련하면 은간호도 잡을 것 같네요. 이번에도 쿵푸를 독학했다는 또 다른 중국 가오충이 도장 깨기에 도전했습니다. 싸우다가 죽어도 좋다는 각서까지 쓰고 링 위에 올라왔는데요. 물론 이번에도 어린 아마추어 수련생이 상대를 해주겠다고 합니다.
可以可以。我操，你这是干嘛呢？你这是干嘛呢？干嘛呢？好了，大妈，
이번에는 수련생이 가오충을 슬슬 갖고 놀며 재미를 더했는데요. 기세 등등해진 가오충, 나름 열심히 때려봅니다. 그러나 결국 가오가 육체를 지배하면 어떻게 된다? 돼진다. 이 불변의 진리를 아낌없이 보여주고 경기를 포기합니다. 중국의 격투기 도장에 이번엔 대뜸 관장을 찾네요. 관장은 연락에 바닥 밀고 있는데 눈치 없이 족발자국 남기고 욕먹는 가오충. 샌드백을 치며 몸을 푸는데요. 아... 자기는 몸 다 풀었으니 한판 뜨자고 제안을 합니다. 관장 입장에선 이 친구 상태가 너무 안 좋았던지 몇 번 거절을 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갑자기 유연성을 보여줍니다. 뭐 잘 넘어가긴 하네요. 그리고 계속 결투를 신청하는 가오충. 알았어, 딱 기다려. 결심이 선 관장이 도전을 받아들입니다.
对呀，这有钱票吗？
有啊，我过去拿一下。
내가 지금 뭘 본 거지? 비록 중국에서 일어난 일이지만 한국도 인구 감소로 머지않아 소멸된다고 하던데 왜 가오충들은 미친듯이 증가하는지 모르겠네요. 가오충 만드는 공장이 있나? 어쨌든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아디오스!